십 년 동안 비우고 버리고 내려놨어요. 그럼 십 년 후에 내가 비우고 버리고 내려놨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평가 기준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어떤 평가 기준에 의해서 내가 버리고 비우고 버리고 내려놨는지를 알아야 된다 그랬죠? 여러분이 그렇게 십 년 동안 노력을 했으면 어떤 평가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나는 얼만큼 내놨어, 재물을 내놨어, 이걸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외적인 비움이기 때문에 내적인 비움이 동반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평가 기준이 잠심이라 그랬죠, 잠심. 그래서 내가 십억이 있던 오억이 있던, 네? 똑같은 상태라 그랬죠. 내가 오억을 기부해가지고 오억밖에 안 남아도 십억이 있을 때나 오억이 있을 때나 내 마음 상태는 똑같아져야 된다고. 그것이 비움이라는 거예요.